안녕하십니까. 김진 역량평가연구소 소장 김진입니다. 아이, 날씨가 참 여름으로 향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외투 벗고 어, 이제 시원하게 이렇게 난방 차림으로 오늘 어, 수업에 임했습니다. 좀 날짜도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어, 벌써 오월도 이제 중순을 어, 넘어서 어, 달려가고 있는데 어, 다음 주에 또 여기 세종에서 어, 공부하신 중앙부처 공무원 여러분들의 어, 승진, 과장급 승진 시험이 있죠. 어, 함께 공부하신 여러분들 반드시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뭐 두 분 선생님과 함께 마지막 정리를 하는 차원에서 어, 그룹 토론, 어, 그룹 토론을 함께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학습을 하면서 느낀 어, 지디, 그룹 토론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뭐 문제 분석을 하시면서 정확한 짧은 시간 동안에 정확한 분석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은 분석을 했다 쳐도 어, 선생님들 스스로가 예상대로 어, 분석에 의한 어, 토론이 예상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. 뭐 예를 들어서 가상의 변수, 생각지도 못한 상대의 논리적 반격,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무척 당혹스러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긴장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세요. 어, 제가 주장하는 바는 그겁니다. 어, 내가 당혹스러워, 어, 어, 당혹스럽다라고 상대방이 느끼는 순간 저한테 더 심한, 더 격한 그런 반격을 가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이 표시나지 않게 음, 여유를 갖고 어, 첫 번째, 상대의 이야기에 경청을 잘 좀 하십시오. 이야기하고자 하는 상대의 핵심을 기록을 하는 겁니다. 메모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갖다 하는가에 대한 핵심 키워드를 잘 잡고 좀 순발력이 있어야 되겠죠. 순발력을 발휘해서 내 논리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토론이 어렵다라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어, 토론은 삼자 토론이기 때문에 상대끼리 이야기하는 시간에 내가 충분히 나의 논리를 갖다 개발할 수 있는, 나의 논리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는 얼마든지 있어요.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충분히 있으니까 상대가 이야기할 때 어, 좀, 어, 내 논리를 갖다 충분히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뭐 기술적 스킬 부분이 되겠습니다만은 맞대응을 갖다 잘하는 겁니다. 네, 맞습니다. 어, 과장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하고요. 뭐 이런 전제가 깔린 상태에서 상대의 발언에 공감 및 그다음 칭찬으로 우군을 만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떤 예산범위라든지 아니면은 뭐 티에프팀 착출에 있어서 어 직원 착출 이런 부분에 나를 갖다 도와줄 수 있는 삼자 토론에서의 우군을 만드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어, 이야기가 되겠죠. 어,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을 갖다 관찰할 때 보통 어, 뭐 어떤 스피치 능력도 중요하지만은 경청의 자세, 자기 주장의 논리성, 그리고 말할 때의 자세, 뭐 이런 것을 갖다 한번 예의주시하시면서 여러분들 평가 항목에 그대로 체크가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음, 상대의 이야기를 갖다 잘 들어주고, 그 다음 어, 토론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갖다 제시할 수 있어야 될 것. 그 다음 추진 사업의 선정 기준부터 어, 정할 것을 갖다 미리 말씀을 갖다 해주시는 거예요. 우리가 보통 토론을 갖다 할 때 방향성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런 기준이 없으면은 방향성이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회의에 에, 빠른 그 짧은 시간 안에 결과를 도출해내려면은 회의의 방향성이 필요할 듯 싶은데, 두 분 과장님께서는 오늘 회의 진행을 어찌 운영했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회의의 방향성을 정하는 것도 괜찮다. 그 다음 상대방의 발언을 갖다 들었습니다. 어떤 내용을 갖다 이야기하는지 요점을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그냥 자기 주장만을 갖다 펼칠 것이 아니라 홍길동 과장님의 좋은 지적 감사히 받겠습니다. 매우 적절한 표현이셨습니다. 어? 뭐 이런 문장을 갖다 활용해 가면서 상대를 갖다 칭찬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. 그리고 이게 훈련이 되지 않은 분들은요, 우리가 시뮬레이션 연습을 하다 보면은 종종 이런 결과가 나타나요. 과정이 생략돼요. 또 이 알피하고 똑같이 과정이 생략되고 빨리 결론에 이르기 위해서 결론부터 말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, 어, 좋은 점수를 갖다 받을 수 없습니다.
자, 지디 오늘 학습을 하면서 결론을 갖다 내겠습니다. 지디에서 중요한 것은 일단 말하는 이의 본인의 어떤 언어적 스킬, 뭐 발표, 어, 스피치 내용도 중요하겠지만 첫째는 상대가 무슨 얘기를 갖다 하는지 그 핵심 키워드를 잡아서 메모하고 경청하는 훈련부터 하셔야 되겠다. 그리고 상대를 깎아내리기보다는 상대를 띄워줌으로써 우군을 갖다 만드는 방법. 그리고 정확하게 방향성을 갖다 제시하면서 논리적 근거로 우선순위에 따라서 자기 주장을 펼칠 수 있을 것. 뭐, 어, 더 깊이 얘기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세부적으로 또 더 알아야 될 것이 많은데, 기본적으로, 어, 지디를 갖다, 음, 연습하시면서 이런 몇 가지의 기본 방향만 알아도 여러분들, 어, 토론을 하실 때 훨씬 부드러운 방향으로 토론을 이끌어 나가실 겁니다. 자, 뭐 다음 주 수요일 날 시험에 응하시는 여러분들, 어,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. 어, 지난주였었죠? 지난주에 시험 보신 세 분 선생님 다 합격하셨잖아요. 그죠? 어, 국가기록원, 어, 그 다음 또 통계청, 어, 그 다음, 어, 보훈청, 그렇게 세 분 선생님 다 합격을 하셨는데, 음, 다음 주에 또 공부하시는 국무조정실, 어, 그 여러분들도 꼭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힘내시고, 여기는 김진 역량평가 연구소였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